이거 레알실화 충격적인 입틀막 동물 사건 오 위. 십오 년 넘게 양봉업을 하며 살던 터키 남성 이브라임 세레프는 어느 날부터 깊은 고민에 빠졌는데요.
Aynı zamanda
그 이유는 밤마다 자신의 꿀을 훔쳐먹는 곰 가족 때문.
오.
처음 곰이 나타난 것은 이천십칠 년. 초반엔 한 마리만 양봉장에 와서 벌집에 꿀을 훔쳐먹더니 나중에는 온 가족을 끌고 와 외식하듯 꿀을 먹고 갔다고 합니다. 곰 가족이 세데프의 꿀을 먹어치운 기간은 무려 삼 년.
아.
게다가 곰 가족이 꿀을 훔쳐먹으며 벌집도 마구 망가뜨리는 바람에 피해는 엄청나게 컸다고 하죠.
On kova, on kova bal verdim size bu sene.
야, 삼 년씩이면 조치를 좀 취해야 될 텐데.
결국 세데프는 곰이 벌집에 손대지 못하도록 철장을 만들어 보기도 했는데요. 하지만 다들 곰의 위력 아시죠? 곰은 철장을 손쉽게 벌려서 꿀을 훔쳐먹었다고 합니다. 이에 세데프는 곰을 위해 빵과 과일 등 다른 음식들을 미리 준비해두기도 했다는데요. 그런데 곰 가족은 그가 준비한 음식을 다 먹은 다음 마치 후식을 먹듯 꼭 벌집을 헤집어 꿀까지 먹고 난 후에야 떠났다고 합니다.
와, 이거 어떡합니까? 이거 뭐 곰이랑 뭐 맞짱 뜰 순 없잖아요. 아니, 그럼.
아니, 곰은 안 되죠.
아니, 그- 그리고 또 눈 뜨고 계속 벌집을 또 털릴 수도 없고.
저게 그 생계가 달려있는 건데.
그럼.
어떠한 방법을 써봐도 해결이 나지 않아 고민하던 세데프.
Yaklaşık yaşıyorum baba.
그러던 어느 날 문득 기발한 아이디어가 떠올랐는데요.
Ee, yaklaşık bina ile test edilir.
그것은 바로 곰에게 꿀 시식을 맡겨보기로 한 것.
아, 대놓고 이제 꿀을 준다?
그는 테이블 위에 자신의 꿀과 품질이 낮은 꿀 등 네 종류의 꿀을 올려놓고 적외선 카메라를 통해 곰 가족의 행동을 살펴봤는데요. 그러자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. 곰들은 다른 종류의 꿀에는 손도 대지 않았고 세데프의 꿀만 싹 먹어치운 것. 꿀의 위치를 바꿔서 여러 차례 시도해봤지만 결과는 마찬가지. 이후 세데프는 쇼핑몰에 이 영상을 올리며 꿀을 판매했는데요. 그의 꿀은 일 킬로그램에 사십만 원을 호가했지만 아주 불티나게 팔렸다고 합니다.
아, 이건 대박입니다. 뭐냐면 너희들이 삼 년 동안 나 괴롭혔으니까 나 너희들 무상으로 삼 년 동안 모델 시킬 거야.
그렇지.
그리고 일단은 나도 먹겠어. 왜냐면 아니 곰이 다른 꿀은 싫대. 아, 다른 꿀은 맛없어. 같은 꿀인데.
맞아.
다른 거 먹고, 어이 뭐야 이거 꿀이야 뭐야 이게 씨.
치워버리고.
그리고 그것만 먹는 거야. 어쨌든 본의 아니게 재능 기부를 하게 됐어요.
그리고 여기 엄청난 재능으로 화제가 된 라쿤도 있습니다.
아, 요요요요요요요.
와, 아, 아, 어, 어, 야, 이십오 층 건물을?
어, 라쿤이 원래 이렇게 건물, 아, 근데 건물을 타도 너무 위험해 보인다.
아니, 그러니까 보는 사람은 위험해 보이는데 너무? 아, 위험하게 뭐 하는 거죠, 지금?
이천십팔 년 유월 미국 세인트폴의 이 층 건물 지붕에서 처음 발견된 야생 라쿤. 건물 관리자들은 라쿤이 무사히 내려올 수 있도록 사다리를 놓아주기도 했지만 오히려 라쿤은 옆에 있는 이십오 층짜리 고층 건물로 달아났는데요. 그리곤 이십오 층 건물 외벽을 타고 올라가기 시작했습니다. 건물 외벽에 발톱을 박아 올라가던 라쿤은 불과 십 분 만에 삼십 미터 높이인 건물 십이 층까지 기어 올라갔는데요. 물도 마시지 못해 지친 라쿤은 올라가다 쉬다가를 반복했습니다. 그런데 그 과정에서 발이 미끄러지는 등 위험천만한 모습이 포착되기까지.
아니, 왜 자꾸 올라가려고 해? 떨어지면 어떡하려고.
Like everybody's <laughs> follow- following this raccoon. I, I, I would be legitimately devastated if it fell.
Washington Post. They had the headline, Raccoon Triumphs Over Skyscraper.
A raccoon in Saint Paul outdid almost every other news story in the country on social media. The video of the raccoon climbing the U B S building went viral to rate even President Trump in the summit with Kim Jong-un.
영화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의 제임스 건 감독은 라쿤을 무사히 구조하는 사람에게 천 달러를 기부하겠다고 나서기까지.
야, 지금 라쿤 구조에 모두의 이목이 집중돼 있습니다.
네.
무사히 구조되길 바라면서 어떻게 됐습니까?
창문 청소 전문가들을 투입해 줄을 타고 접근하거나 라쿤이 있는 층의 창문을 열어 구조하는 등 여러 방안이 제시됐지만 오히려 라쿤을 자극해 더 위험할 수도 있는 상황. 결국 고양이 먹이를 미끼로 라쿤을 옥상까지 유인하기로 하는데요. 그렇게 기다리고 기다린 끝에 라쿤이 드디어 옥상에 도착. 모두가 숨죽여 바라는 대로 먹이가 든 덫을 발견해 그 안으로 무사히 들어가게 됩니다.
아, 예.
라쿤이 건물 외벽을 타고 오른 지 무려 스무 시간 후에야 구조에 성공한 거죠.
아, 스무 시간을 올랐어요? 스무 시간을? 저 라쿤은 정말 대단한 능력자네요.
라쿤의 구조 소식에 각종 소셜미디어에는 환호가 쏟아졌고 에스엔에스 스타가 된 라쿤은 안전하게 야생으로 돌아갔는데요. 이후 이 라쿤이 너무 유명해져 관련 굿즈도 출시됐다고 하네요. 맛있는 꿀만 골라 먹어 꿀 시식단이 된 곰과 이십오 층 건물 외벽을 타며 엄청난 능력을 보여준 라쿤이 이거 레알실화 충격적인 입틀막 동물 사건 오 위.